네, 안녕하세요. 윤프로 부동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상에서는 그 미양면 신계리하고 충남 입장면 연곡리 경계로 이제 네 필지를 이루고 있는 특이한 토지가 되겠죠. 예, 특이한 토지라는 행정구역이 이제 걸쳐 있다는 내용인데요. 총 그 4개 필지, 그러니까 이제 미양면 신계리 쪽에 두 필지 830평, 그리고 충남 입장면 연곡리에 두 필지 2032평, 예, 두 필지 해가지고 총 2870평이고요. 예, 안성 쪽은 생산관리, 그리고 충남 입장면 쪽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된 이유는 이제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를 만들면서 고속도로가 이제 행정구역을 가르고 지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 미양면 쪽의 토지가 경부고속도로 서측으로 넘어가면서 네 필지가 하나의 필지로 만들어지게 되어 있고요. 총 매매 일회가는 7억의 매매 일회가 나와 있습니다. 평당꼴로 환산하면 한 24만 4천원꼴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경쟁력이 있는 가격으로 나와 있고요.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굉장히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영상을 진행하면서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겠고요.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영상에서 진행하지 않은 내용들 상세하게 또한 답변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바쁘신 분들은 문자나 카톡 주셔도 확인하는 즉시 정리해 가지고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위성에서 내다본 본토지의 위치가 되겠는데요. 여기 경부고속도로가 보이고요. 예, 바로 경부고속도로 하행이죠. 하행 쪽에 그 좌측에 위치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토지의 영역은 이렇게 되겠고요. 예, 이렇게 이제 일부 토지가 이쪽이 미양면 신계리인데 고속도로가 이제 넘어가면서 잘렸는데 여기가 신계리가 되겠고, 신계리 생산관리가 되어 있는 신계리고요. 여기가 이제 입장면 연곡리가 되겠습니다. 물론 토지주 같고요. 네 필지 연곡리 하나의 토지로 네 개의 필지가 하나의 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입장 농협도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확대를 해본, 뭐 캡처해본 부분인데 이렇게 양령 2길이라고요. 예, 보이고 있고요. 네, 여기 신계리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양령리는 충남 입장면이고요. 신계리는 안성시 소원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양령길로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진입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보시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일단은 미양면 신계리 쪽에 속한 토지 두 개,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접도구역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지만 국계법에 의한 분류가 농림지역이 아니라 생산관리이기 때문에 예, 도로 기준만 맞으면은 예, 건축물 건축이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한 가지는 이제 좀 참고해야 될 사항은 여기 이제 고속도로가 있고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그 접도구역이라는 게 편성이 되어 있는데, 이 접도구역은 최대 그 고속도로 상에서 20m까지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접도구역 내에 들어와 오는 여기서는 이제 건축행위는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제 가장 그 제약이 약한 규제인데요. 예, 건축은 안 되지만은 건폐율 용적률을 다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건물을 짓고 이쪽 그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그 토지 내에 접도구역 내는 다 건폐율 인정받기 때문에 여기는 뭐 마당이나 어떤 그런 야드 아니면 뭐 물건 싸두는 어떤 그런 어떤 장소로 이용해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건폐율 용적률에 제한을 받지 않는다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다가 뭐 건축물 건축하고 뭐 광고판을 세워서 뭐 옥외 광고로 예, 이쪽 고속도로 지나가는 분들한테 광고 효과를 노릴 수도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예, 용도에 맞는 또 추가적인 수익이 나오는 그런 구조도 예, 만들 수 있다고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어차피 송유관도 지금 묻혀 있기 때문에 이래저래 해서 접도구역상에서는 네, 건축을 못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이제 입장문 연곡리 쪽 마주 붙어 있는 토지, 여기 농림지역이기 때문에 농림지역의 규제를 받겠죠. 예, 농업진흥구역. 예, 이쪽은 이제 농업용 행위를 예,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아까 이 부분이 이렇게 해서 여기가 서운면, 미양면, 여기가 충남 입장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재미있게 분류가 된 토지가 되겠고요. 예, 토지의 모습입니다. 예, 이런 모습이 되어 있는데, 요 촬영 시점이 이제 22년 12월 23에서 24일 정도 양일간에 찍은 사진인데, 이렇게 아주 잘 흰 눈이 와가지고 더욱더 이제 운치가 있는 그런 땅으로 보여지고요. 이쪽 간판들이 보이시는데 이게 바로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하행이 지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본토지에서 이제 바라다본 모습들 이렇게 찍어봤고요. 네, 예, 경부고속도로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차가 이쪽으로 가고 있죠. 예, 앞쪽이 이쪽은 이제 건너편 차선에 올라가고 있고, 여기 하행 부산 방향 쪽으로 도로가 내려가고 있고요. 예, 여기 지금 도로가 이렇게 들어와서 양령 2길로 들어와서 본토지 외지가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이제 버스가 상당히 잘 보이네요. 이렇게 내려가는 버스가 보이고요. 예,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접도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발행위는 건축행위는 이쪽에서 하고요. 나머지 부분은 뭐 야드로 쓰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토지의 이제 남측과 북측으로 뻗은 부분에서 바라다보면 서측에 이렇게 축산시설이 보이고요. 예, 여기 양령2길 새로 난 도로가 아주 잘 만들어져 있어서요. 이 도로의 폭은 1.5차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4m에서 한 4.5 정도 된다고 해서 차 한 대하고 한 대 반 정도가 지나갈 수 있는 좋은 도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도로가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아까 잠시 말씀드렸듯이 여기도 보면은 네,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광고용 건물 외벽에다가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제 비용을 받고 광고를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의 이제 추가적인 수익도 가능하고요. 건물도 지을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건물 지을 때 당연히 측량을 하고요. 허가에 따라서 맞게끔 당연히 지어야 되는 건 맞는데요. 어쨌든 지금 이렇게 접도구역 내에서는 안 되고 좀 띄워서 건축을 해야 된다는 그런 모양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형태의 모습이고요. 네, 이상으로 안성 미양면 신계리 그리고 충남 입장면 연곡리에 행정구역을 두고 있는 두 토지, 그리고 합해서 4개의 필지 2870평 토지에 대한 영상 진행에 올렸고요. 총 평수는 2870평입니다. 상당히 좋은 평수고요. 매매 의뢰가는 7억에 비교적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매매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25만원대 이하의 토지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걸 계산해 보면 한 24만 4천원 정도 되니까 뭐 사업용 활용도도 좋고요. 아니면은 뭐 그냥 어떤 그런 농지로 활용하시다가 추후에 상황 봐가지고 이 생산관리가 있는 쪽에 개발행위를 하셔도 좋은 그런 땅이라고 보여집니다.
본 토지에 대해서 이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뭐 지번이 궁금하시면 제가 지번 다 보내드릴 것이고요. 뭐 계약 진행 방법들, 또 여러가지 뭐 기타 영상에서 진행하지 않은 내용, 궁금하신 내용들 문의 주시면은 성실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바쁘신 분들은 문자나 카톡 주셔도 확인하고 바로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